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코인대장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 온톨로지가스 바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현재 온톨로지가스가 이렇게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자, 이렇게 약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 이러한 상황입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전체적으로 아직까지 좀 코인 시장의 매도세가 굉장히 좀 많이 나와주고 있는, 그러면서 이제 매도의 심리가 너무나도 많이 두꺼워지고 있는, 자, 이러한 모습들이 좀 보여지고 있다 보니까 지금 뭐 온톨로지가스뿐만 아닐 거예요. 지금 뭐 대부분의 종목을 들고 계신 분들, 와, 진짜 죽겠다 싶을 정도로 진짜 엄청나게 좀 많이 빠지고들 있습니다. 지금 실제로 온톨로지가스 같은 경우는 거의 뭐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나 하락이 나와주는, 자, 이러한 모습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요즘 좀 코인 시장을 보면서 좀 제가 느끼는 게, 뭐 물론 지금 부동산 시장도 그렇고 코인 시장도 그렇고 지금 주식 시장도 그렇고, 사실상 이제 투자를 우리가 잘못해서 뭔가 이렇게 좀 가격이 빠져버린다라는 이러한 느낌을 받는 것보다도 그냥 좀 전체적인 상황이 아무리 지금 투자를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정말 열심히 해도 되게 투자를 어렵게 만들어내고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냐면, 사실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동산이든 뭐 주식이든 뭐 그 지금 코인 시장이든 어찌됐든 지금 모두 다 여러분들 하나의 자산입니다. 자산의 가격은 당연히 돈의 가격이 싸져야지만 자산의 가격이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돈의 가격이 싸진다라는 건 뭐야? 말 그대로 금리가 내려가야 됩니다. 그쵸? 그래야지만 돈의 가치가 내려가면서 자산의 가치가 올라가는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만 바라보고 있잖아요. 미국 연준에서 언제 지금 기준금리에 대한 인하를 얘기를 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건데, 사실 지금 그거거든요. 미국에서는 지금 미-, 올해 십일월에 미국의 대선이 있다 보니까 실제로 지금 뒤에서 돈을 엄청 뺍니다. 그러니까 뒷공무니로 앞에서는 지금 계속해서 돈을 풀면 안 된다, 원자재가 폭등한다, 자산가격 올라간다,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얘기를 하면서 뒤에서는 지금 이 뭐야 선거 자금이나 이런 것들로 좀 쓰기 위해서 어 진짜 거의 한 수백조 원씩 지금 돈을 엄청나게 빼돌리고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돈이 계속해서 빠져나오고 있는데 당연히 여러분들 요 앞에서 지금 얘기하는 건 뭐야? 생쇼밖에 안 되는 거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유럽에서 참다 참다 못해가지고 야, 나 모르겠어, 그냥 유월달에 금리 인하 할게, 이런 식으로 지금 나와 버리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유럽에서 요번에 딱 얘기를 하는 게, 아니 경제지표 다 괜찮은데 왜 금리 인하를 안 하냐, 우리는 이제 금리 인하 할 거다, 지금 보시다시피 유럽 경제가 견조하고 인플레 전망이 불투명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 유럽이라는 이 정말 하나의 대륙은요, 전 세계에서 미국 다음으로 굉장히 큰 시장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중국도 있긴 하지만 중국은 이제 계속해서 위축이 돼가고 있고, 그러면 유럽에서도 지금 경제가 견조하다고 얘기를 하고 인플레이션이 지금 전망되는 게 불투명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 제가 봤을 때 미국도 똑같아요. 미국 지금 엄청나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미국에서는 이제 금리 인하를 사실상 계속해서 이렇게 미룰 만한 핑계가 많이 없어지고 있는 거예요. 왜? 전 세계적으로 이제 계속해서 눈치를 줄 거거든. 대놓고 말은 못해도. 그러면 이제 미국에서는 사실상 칠월에서 팔월쯤에는 이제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리고 금리 인하를 해야지만 사실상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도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이제 미국에서 금리 인하를 실시를 한다라고 했을 때, 그럼 당연히 이제 이 자산시장 쪽으로 유동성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게 되면서, 자, 우리의 이 비트코인도 굉장히 많은 이래 유동성들의 어 뭐냐 증가가 시작이 되겠죠. 그러면서 요 앞에는 전고점이 딱 돌파가 되는 이런 모습이 나와주게 되면 당연히 그때부터 알트코인들의 상승 랠리가 막 시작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럼 당연히 우리가 보고 있는 이런 온톨로지가스 같은 이런 종목들도 자, 그대로 상승 랠리가 나와줄 수밖에 없다. 지금 지금 요 앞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해놓고 아직까지 매도를 안 한 상황에 있기 때문에 사실상 세력들도 지금 언제 가격 끌어올리나 이거에 대해서 눈치만 보고 있는 거지, 사실 세력들이 완전히 좀 나가 있는 이런 상황은 아니다라고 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이 어느 정도 딱 시작이 되는 그 순간부터 온톨로지가스 한번 상승 시작하면은 지금까지 상승하지 못했던 게 순식간에 폭발하게 되면서 진짜 엄청나게 큰 상승 나옵니다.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아무리 못해도 지금 요 앞에는 천이백 원 전고점을 넘어서 이 다음 저항대가 대략적으로 이천 원에 있으니까 요 라인까지는 올라가요. 그럼 지금 자리에서 최소 세 배 이상은 올라갈 텐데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 뭐 해야 되는 거야? 저점에서 확실하게 이 물량을 매집을 해가면서 지금은 버텨야 될 때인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온톨로지가스의 매매 전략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고요. 제가 만들어 놓은 이 전략 자료가 뭐냐면, 그럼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저점을 좀 잡아 놓으면서 확실하게 여러분들 어떻게 물량을 매집을 해 나가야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가격의 상승이 나왔을 때 내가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자, 이런 상세한 가격 전략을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전략 자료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이 온톨로지가스 전략 자료 받아가신다? 여러분들 수익 진짜 크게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아, 그럼 나도 이 전략 자료 좀 빨리 받아가 보고 싶은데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가스, 자, 가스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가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전략자료 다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온톨로지가스 이 전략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온톨로지가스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요즘 다들 뭐 코인 시장 어렵다라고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긴 하지만, 자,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기회를 잡으셔야 되거든요. 어떻게 헤쳐나가셔야 되는가, 제가 이 중요한 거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요즘 코인 시장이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지고 있다라는 거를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변동성이 커진다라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수급들이 굉장히 빠르게 이동을 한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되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요런 수급들을 제대로 따라가기만 해도 여러분들이 정말 수익 많이 내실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수급들을 우리가 좀 제대로 파악을 하려면은 사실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봐야 돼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 이렇게 시장을 쳐다본다라는 게 사실 쉽지만은 않은데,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영상 촬영하면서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계속 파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이렇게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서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시라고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유월 일일 토요일이고요. 자, 저에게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제가 일 인치 네트워크 육백칠십육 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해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자, 제가 일 인치 네트워크를 말씀을 드렸을 때가 여덟 시 삼십칠 분 바로 한 요때쯤이었습니다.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딱 돌파를 하는 요런 모습이 나와주면서 여러분에게 요거 반드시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대로 급등에 나와주면서 오늘 매수하신 분들 하루 만에 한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얻어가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만 제대로 파악을 해도 여러분들께서 정말 단시간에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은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나도 아침마다 이렇게 단타 종목 좀 꾸준하게 받아가서 정말 단시간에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급등, 자, 급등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어, 아, 매일 아침마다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 다 이렇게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런 종목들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수익 크게 내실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저는 이렇게 단타 종목을 받아가서 여러분들께서 꾸준하게 수익을 내는 것도 좋다고 보지만요. 자, 우리가 어느 정도 한 종목에다가 크게 투자를 해서, 자, 크게 우리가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실제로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이렇게 종목들을 미리미리 보내드리면서, 자, 보시면은 육십일 퍼센트 스트라이크라는 코인으로 예전에 이렇게 수익을 내신 분들도 계시고요. 자, 이런 코인들 뿐만 아니고 보시게 되면은, 자, 요렇게 백칠십 퍼센트 굉장히 크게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저에게 이렇게 수익 나서 너무나도 고맙다고 이렇게 인증을 보내주실 때마다 저는 더욱더 많이 보람을 느끼면서 여러분에게 종목을 하나하나 더 찾아드리려고 해요. 자, 그래서 제가 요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찾아온 종목이 바로 요건데, 자, 보시게 되면은 아직까지 코로나 시절 때 있던 매물대가 소화가 되어 있지 않는 상황 속에서 갑자기 얼마 전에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부터 세력들의 매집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죠. 아시다시피 오랜 기간 동안 하락 나오고 횡보가 오래 나왔으면은 매물이 이제 소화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세력들이 한번 슈팅을 줄 때는 어떻게 된다? 순식간에 전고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이런, 어, 상승이 나오게 되고요. 여기에서 전고점까지 상승이 나올 때 삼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저희 구독자분들께 어떤 종목인지 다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아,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잘 받아가서 정말 이번 코인 불장 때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이거 제 개인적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칠구공일 삼육공공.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요렇게 여러분들께 찾아놓은 대시세 종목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요 대시세 종목 정말 여러분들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 정말 지금 같은 코인 불장에 정-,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요러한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종목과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요, 여기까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